우리는 살아가면서 많은 관계를 맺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필연적으로 그 많은 관계 안에서 우리는 원하든 원치 않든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떤 관계에서 가장 많은 근심을 하고 살아가십니까? 아마도 직장 상사나 동료든 함께 일하는 자들과의 관계에서 많이 근심이 생길 것입니다. 과중한 업무 앞에서 큰 근심이 생기기도 하고요. 그 업무를 준 어떤 직장 상사나 그 동료와의 그 관계 안에서 그들과의 관계 안에서 많은 근심이 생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나의 마음을 모르니까, 비즈니스 관계지 그렇게 애정 있는 관계는 아니니까 어느 정도 그러려니 하고 버틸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견은 있겠지만 제가 느낄 때에는 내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의 관계가 틀어질 때 그때 가장 많은 근심을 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고 그 사람도 나를 사랑한다고 생각했는데 우리 서로의 마음이 맞지 않을 때, 의견이 일치하지 않을 때 그만큼 근심이 되는 관계는 없는 것이죠. 오늘 본문 속 사도 바울도 그런 가장 사랑하는 고린도 교인들과의 근심을 겪었습니다. 너무나도 사랑하는 자기의 자식과도 같은 고린도 교인들이 다른 복음과 꾀임에 넘어가고 그들의 말에 속아 사도 바울의 사도직을 의심하고 사도 바울을 대적하는 그 마음에 큰 근심을 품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한 차례 그들을 방문하였고요, 한 차례 그들에게 근심 어린 편지를 쓰면서 그들과 화해를 이루고자 하였습니다. 그 결과 1장에서 9절의 말씀처럼 대다수의 교인들이 사도 바울에게 돌이키고 그들과 화해하였지만 여전히 그 대적자들의 편에 서서 사도 바울을 반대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로 하여금 계속해서 근심하고 그들을 염려하는 사도 바울의 모습 가운데 오늘 10장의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대적자들은 사도 바울이 1절의 말씀처럼 마주대할 때만 교인들에게 부드럽고 유순하고 떠나 있을 때에는 강경하고 엄격하다고 비난했습니다. 1절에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자기를 비난하던 자들의 표현을 빌려서 풍자하듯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비난한 것이죠. 만나면 할 말도 제대로 못하는 녀석이 멀리 떠나 있을 때만 센 척하는 것이다. 대면할 때는 굉장히 나이스하고 친절한 것 같은데 뒤돌아서는 어떻게 그렇게 세게 말할 수가 있느냐라는 식으로 사도 바울을 비난하고 있는 것이죠.
네, 흥미롭게도 10절 말씀에서는 이 똑같은 내용을 정반대로 비난합니다. 사도 바울 그 사람은 편지는 참 무게 있고 편지는 참 잘 쓰는데 마주대할 때는 어떻게 저렇게 말을 못하지? 말도 약하고 영 그 말이 시원치가 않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참 교묘하고 간사합니다. 1절의 표현으로는 마주할 때의 유순한 사도 바울의 태도를 긍정하고 높이면서 떠나 있을 때의 사도 바울의 모습을 비난하는데, 10절에서는 반대로 떠나 있을 때 강경하게 쓴 편지가 무게가 있다라고 칭찬하면서 1절에서 칭찬했던 그 유순한 태도는 약하고 말이 시원치 않다라고 표현하면서 비난하고 있는 것이죠. 같은 모습도 상황에 따라서 포장하기도 하고 비난하기도 하는 이 대적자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한 목사님이 하신 말이 떠올랐는데요. 비슷한, 정확히 같진 않지만 비슷한 맥락에서 목회자가 잘 꾸미고 잘 옷을 입고 다니면 사람들이 말씀 연구나 하지 뭘 쇼핑하고 옷을 꾸미고 입고 다니냐라고 비난을 하고, 반대로 잘 안 꾸미고 그냥 검소하게 입고 다니면 옷 좀 사입지 왜 이렇게 저기 거짓골하고 다니냐 라고 비난한다고 하면서 자기는 잘 꾸미고 다니겠다고 말씀하시던 게 기억이 났습니다. 그렇게 같은 상황에도 이랬다가 저랬다가 비난하는 대적자들이 있었고요. 또한 대적자들은 사도 바울이 육신을 따라 행하는 자라고 비난하였습니다. 이런 모든 비난에 사도 바울은 외모만으로 자신을 판단하고 육신으로 대적하는 자들을 향하여서 3절 말씀에서 나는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않는다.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하나님의 능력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하나님의 능력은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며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고 하나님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는 능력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으로 높아진 모든 것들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인 것이죠. 이 능력으로만 그들을 대적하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는 육신을 따라 육신을 쫓아 나를 비난하고 공격하지만 나는 너희와 똑같이 육신을 따라 대적하지 않을 것이다. 나는 결코 너희의 악을, 나를 향한 너희의 악을, 너희 악에 대하여서 악을 악으로 갚지 않을 것이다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 자신의 말처럼 이어지는 13절, 13장까지 말씀 가운데 그들을 육신으로 대적하지 않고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신의 약함을 자랑하면서 철저히 주님께 자신이 속해 있음을 변호하고 말씀으로 그들을 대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매일 싸워 나가야 할 영적 싸움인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으로 함께 하시는 앞서가신 여호와를 의지함으로 믿음의 영적 전쟁을 치렀던 것처럼 우리도 매일매일 이 믿음의 영적 싸움을 싸워나가야 됩니다. 모든 관계에서 그리해야 되지만 특별히 오늘 본문에서 다루고 있는 관계가 교회 외부에서의 관계가 아니라 교회 내부의 관계에서의 문제라는 것에 우리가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과 사도 바울을 따르지 않는 교인들, 그리고 그 배후에 있는 자신을 자랑하는 자칭 사도들, 거짓 교사들 사이에서 일어나는 싸움이라는 것에 우리는 주목해야 됩니다. 우리에게도 교회 안에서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과 이런 싸움이 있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우리 교회에 드러나게 자기 자신을 드러내면서 자기를 자랑하면서 자칭 사도라는 자들, 거짓 교사들은 없지만, 하지만 매일매일 매 순간 우리의 생각 속에 틈을 타고 자신을 드러내며 교회를 흔드는 존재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의 진정한 원수이고 대적인 사탄 마귀입니다. 우리 마음에 틈타서 상대방을 향한 부정적인 생각을 품게 하고요, 상대방에 대해서 최선의 상황으로 그의 말들과 행동을 판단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최악의 상황 가운데서 그의 말과 행동을 판단하게 만듭니다. 마치 오늘 본문의 1절과 10절 말씀처럼 때에 따라 사도 바울의 같은 모습을 칭찬하기도 하고 비난하기도 하는 것처럼 나의 감정과 상황에 따라서 똑같은 상대방의 모습을 보면서 비난하게 만드는 교묘한 생각들이 우리 안에 늘 언제나 틈탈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정직하게 인정해야 합니다. 잘못된 지도자들의 거짓 가르침과 꾀임에 빠져 자신을 대적하는 고린도 교인들을 바라보는 사도 바울의 심경은 어떠했을까요? 너무 안타까웠을 것입니다. 자신을 따르는 99마리의 양과 같은 고린도 교인들이 있지만 자신을 대적하는 무리 밖에 있는 것처럼 보이는 그 한 마리 양과 같은 대적자들의 꾀임에 빠져있는 그 교인들을 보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며 그 영혼이 한 영혼이 돌아오기를 주님께 간구했을 것입니다. 그들을 향해 사도 바울은 오늘 말씀 가운데 놀라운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아까 우리가 살펴봤던 것처럼 우리가 육신을 따라 싸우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의존하여 싸우겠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 너희들도 육신을 따라 싸우지 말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지금 내 눈앞에 보이는 내가 사랑해야 할 대상과 싸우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들과 싸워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싸움은 육신에 속하지 않았습니다. 서로 사랑해야 할 우리를 싸우게 만드는 영적 배후에 있는 진정한 대적을 대적하십시오. 자기를 자랑하는 거짓 선생, 거짓의 아비인 사탄 마귀를 대적하십시오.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대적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 곧 에베소서 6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검으로 우리는 대적해야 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의지할 때에 우리의 진정한 원수가 누구인지 우리는 분별할 수 있고, 그렇게 분별한 원수를 대적할 때에 우리는 진정한 영적 승리를 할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능력은 어떠한 견고한 진도 무너뜨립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하지 못하게 만드는 어떠한 견고한 문제도, 견고한 진도 다 무너뜨립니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로 복종하게 만드는 능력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저는 최근에 가장 사랑하는 사람과 근심 어린 관계에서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이 오늘 본문의 말씀이 정말 저에게 능력으로 삶 가운데 다가왔습니다. 제가 가장 사랑하고 가장 복음적으로 대하려고 하는 그 사람이 나에 대해서 지적하고 인정해주지 않고 계속해서 꼬투리만 잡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계속해서 인내하고 인내하다가 결국은 저도 이제 소위 말하는 거울 치료에 들어갔습니다. 거울 치료가 뭐죠? 이제 거울 보고 자기 모습을 보라고 하는 것처럼 약간 쉽게 말하면 똑같이 대하는 겁니다. 내가 그렇다고? 너도 똑같아. 너는 더해. 이런 식으로 하는 거죠. 네. 악을 악으로 갚는 겁니다. 네. 악을 악으로 갚으면 어떻습니까? 시원합니다. <laughs> 네, 후련합니다. 일명 우리가 요즘 말로 사이다라고 합니다. 너무 시원하죠. 네. 하지만 동시에 우리에게 불편함이 찾아옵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우리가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네, 그렇게 악을 악으로 갚자 저에게는 시원 찝찝한 마음이 찾아왔습니다. 네, 그런 마음 가운데 이어폰을 꽂고 로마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렇게 로마서 말씀을 쭉 들어가고 있는데 딱 로마서 12장 17절 말씀이 제 귀에 딱 울렸습니다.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그 말씀을 듣는 즉시 하나님께서 저를 책망한다는 것이 강하게 느껴졌습니다.
근데 저는 하나님과 관계에서 하나님께서 저를 책망하신다고 느낀 적이 거의 없습니다. 기억이 나는 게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 책망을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었죠. 저는 하나님과 관계 안에서 늘 느꼈던 거는 정말 부끄럽고 큰 죄악 가운데 눈물로 기도할 때 언제나 변함없는 용서와 사랑으로 저를 품어주시고 용납하시는 하나님의 그 따뜻한 사랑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나와 관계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용납해 주시는데 나와 나의 이웃과의 그 관계 안에서 내가 그 받은 사랑대로 행하지 않았을 그때에 저를 강하게 책망하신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이렇게 책망하시는데 하나님의 마음 가운데 단 1%라도 저를 정죄하거나 비난하는 마음이 느껴지지 않았으면, 전혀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분명 말씀을 통해 나를 꾸짖으시는데 그게 정말 나를 사랑해서 꾸짖으시는 말씀이라는 게 너무나 느껴지고 그 책망이 너무나 따뜻하고 감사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하나님의 책망과 스스로를 정죄하는 것과 잘 분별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에 비춰서 아, 나는 이랬어야 되는데, 스스로를 꾸짖는 것은 스스로를 정죄하는 것이요. 근데 정말 그 말씀 가운데 하나님의 책망으로 들려질 때는 그 하나님의 책망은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것. 로마서 말씀처럼 그러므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 말씀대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책망하시되 결코 우리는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그렇게 저를 꾸짖으시는데 그 책망이 너무나도 따뜻하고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그 책망 가운데 곧장 회개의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여러 말씀들을 떠올리게 하셨습니다. 나는 너에게 1만 달란트 빚을 탕감해 주었는데 너는 너가 사랑한다고 말하는 그 사람의 100데나리온도 갚아주지 못하느냐? 탕감해주지 못하느냐? 그리고 누가복음 말씀 가운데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더욱더 많이 찾을 것이니라. 아들아, 너는 나한테 많이 받지 않았느냐? 너는 그렇게 나를 깊이 만나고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알고 어떤 사랑을 베풀었는지를 많이 알고 많이 누린 너가 나에게 많이 받은 자가 아니냐? 나에게 많이 받은 너에게는 내가 많이 요구할 거야. 그 요구는 바로 나에게 많이 받은 사랑 그대로 너가 다른 사람을 용납하고 사랑하는 거야. 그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비유도 떠올랐어요. 대학생 오빠가 초등학생 동생한테 한 대 맞았다고 똑같이 자기 힘대로 한 대 때리면 어떻게 됩니까? 심하게 다치겠죠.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겠니? 라는 그런 생각도 주시고, 내 아들 악을 악으로 갚지 마렴. 그 순간에 막 이런 많은 말씀들과 생각이 스쳐 지나가면서 꾸짖어 주신 하나님께 너무 감사하면서도 내 자신이 너무 부끄럽고 죄송하면서도 사랑하지 못한 그 대상에게 미안한 마음이 생기면서 한동안 계속해서 회개하며 그 여러 마음 가운데 울었습니다. 그리고 곧장 그에게 다가가서 내가 미안하다 그렇게 말해서 미안하다고 용서를 구했고요. 그러자 자신도 미안하다면서 용서를 구했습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용서를 구하며 화해하는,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일들이 일어난 것이죠. 저의 삶의 고백 속에서 제가 자랑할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제가 무슨 믿음의 탁월함을 가지고 있어서 말씀에 순종할 수 있었나요? 아닙니다. 저는 말씀드렸던 것처럼 악을 악으로 갚았습니다. 너무나 통쾌하게 악을 악으로 갚았습니다. 그리고 이 은혜를 경험했으면서도 여전히 악을 악으로 갚고자 하는 마음이 큰 사람입니다. 저에게 육신으로 대적한 자에게 똑같이 육신으로 대적했습니다. 하지만 서로를 사랑해야 할 우리가 서로를 대적하는 모습을 보면서 가장 슬퍼하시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말씀을 통해 돌이켜 주셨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오늘 본문 4절 5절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저와 그 대상 사이에 있는 그 견고한 진을 무너뜨렸습니다. 악을 악으로 갚았던 저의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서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몇 번이고 용서하신 그리스도께 복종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와 근심 어린 관계 속에 있는 교회 형제 자매가 있습니까? 너무나도 사이좋고 잘 지내는 99명의 형제 자매가 있다고 할지라도 나와 관계가 틀어져 있고 그 틀어진 상태에서 계속해서 그 관계를 풀지 않은 상태로 쭉 이어오고 있는 그런 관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 말씀으로 싸워야 되는데 육신으로 싸운 것 같은 스스로의 모습을 보며 낙심이 되는 분들도 계실 것입니다. 그런 분들에게 오늘의 말씀을 의지하여 우리가 함께 간절히 구합시다. 우리가 간절히 주님의 은혜를 구합시다. 그 말씀으로 격려하고 함께 그 말씀을 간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십시오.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으로 내 안에 하나님을 대적하여 높아진 모든 생각들을 낮춰주시고 그리스도께 복종하게 해달라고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약속하셨습니다. 마태복음 7장 7절 말씀 가운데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 약속을 믿고 간절히 구하시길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는 하나님 뜻대로 살기를 구하는, 그 사랑을 실천하길 간절히 구하는 우리에게 반드시 좋은 것으로 주십니다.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 곧 말씀으로 우리에게 반드시 좋은 것을 주십니다. 그 은혜를 간절히 구하기를 원합니다. 이 은혜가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저는 그 마음들이 있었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나를 향한, 나를 대하여 악을 행하는 형제자매에게 그 악에 대해서 내가 악을 악으로 형제자매의 악을 악으로 갚는 것은 나의 악에 대하여 나의 악을 선으로 갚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선을 악으로 갚는 것이다. 그 사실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서로 사랑하라고 한 교회로, 한 공동체로, 한 몸으로 세워주신 그 형제자매가 설령 나에게 악으로 행한다고 할지라도 그 악에 대해서 내가 악으로 갚는 것은 나의 악을 선으로 갚으신 하나님의 선을 악으로 갚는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그 능력이 없지만, 그 실력이 없지만 오늘 말씀 가운데 이야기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여 긍휼히 여기시는 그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의 형제자매들을 진실로 사랑하고, 형제자매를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마땅히 우리가 대적해야 될 사탄, 원수마귀를 대적하며 오늘 하루도 그 모든 관계 가운데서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